처음에 이제 도어 풀을 때는 웬만하면 도어 달려있을 때 먼저 손잡이를 먼저 풀르는 게 좋아. 항상 이런 거 풀르는 것들은 바닥에 놓지 말고 항상 어딘가 이제 좀, 좀 보관될 수 있을 만한 곳들, 그런 것들 보관해놓고, 사실 이 전동 공구가 있으면은 그런 것들은 어렵지 않게 다 풀을 수가 있거든.
음.
그래서 손잡이 다 풀러 놓으면은 경첩을 풀을 건데, 형 같은 경우는 아래부터 풀러. 그리고 이 풀르고 나서 얘가 좀 처진단 말이야. 흰단 말이야. 그러면 그래서 살짝 이렇게 받쳐만 줘. 원래 위치대로. 위에 쪽이 휘지 않도록. 마지막 하나 남을 때까지는 편하게 다 풀르고 마지막 하나 남았다. 이때는 이렇게 해놓고 살짝 문을 조금은 이렇게 힘줘서 좀 잡아주는 거야. 왜냐면 확 이렇게 밑으로 처질 수가 있으니까 그냥 이 정도.
네.
어, 그러면 스무스하게 좀 풀릴 수 있지.
네.
자, 그러면은 이것도 똑같아. 피스를 이것도 바닥에 막 굴러다녀 이렇게 하지 말고 항상 안쪽에다가 잘 보관해놓고.
네.
어, 그래서 형 손잡이 따로, 뭐 경첩 피스 따로 이런 식으로 보관해 놓거든.
음.
막 바닥에 굴러놓으면 뭐 분실 우려도 있는데 그냥 밟고 지나가면 바닥 기스 난단 말이야. 그래서 그런 것들도 좀 주의하면 좋고.
음. 네.
너 다 알잖아. <laughs> 그 다음에 이 경첩 피스들, 아 이제 문짝에 달려있는 거 이제 풀릴 건데, 자, 이렇게 풀르고 나면은 개인적으로 표시를 해놓는 게 무조건 좋아. 위에서부터 일 번, 이 번, 삼 번 어, 그렇게 하기 때문에 이 앞쪽 말고 뒤쪽에다가, 뒤쪽도 마찬가지로 문짝에 딱 달았을 때 가려지는 구간, 이 안쪽이겠지?
네.
여기다가 이 번. 항상 그리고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마지막 피스 풀릴 때는 항상 한 손으로 잡아주는 게, 이런 게 무게가 있기 때문에 바닥에 툭 떨어져 버리면은 바닥이 무조건 손상되거든. 일 번. 혹시라도 이 경첩이 처음에 조씨가 안 맞아서 목수가 조금 뭐 휘거나 좀 강제로 인위적으로 이렇게 만들 수도 있단 말이야. 그러면 이렇게 순서가 바뀌어버리면 나중에 문짝 다시 달았을 때 수평이 안 맞아버려. 그런 것 때문에도 그러니까 반드시 숫자 표시해두는 게 좋고, 누군가한테도 내가 바로 설명할 수 있도록. 자, 그럼 문짝은 이렇게 풀르면 돼.
네.